안녕하세요. KAIST NCL 지도교수 임찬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NCL은 네트워크 및 컴퓨팅 연구실로서 고성능 컴퓨팅 시스템 기술을 주로 연구하는 곳입니다. 컴퓨팅 시스템이란 스마트폰 수준의 컴퓨터로부터 고성능 서버 컴퓨터 1위까지 컴퓨터에서 실행되는 모든 능력과 계산을 지원하는 소프트웨어 및 하드웨어 시스템 체계를 말합니다. 아 그리고 저희 연구실에서는 현재 저와 18명의 연구인력, 박사, 박사과정, 석사과정 학생들이 함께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크게 어, 인공위성 이미지 분석을 위한 AI 기술이라든지 의료 데이터 처리, 증강현실 등과 같이 특정 애플리케이션을 타겟을 하는 카팅 시스템 가속 처리 기술과 데이터베이스 관리 영상이나 슈퍼 컴퓨팅 클라스터, 또그 컴퓨터 내 하드웨어 소프트웨어를 설계하는 시스템, 뭐 이런 것들을 연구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각 과제들이 뭐 분명히 나누어져 있는 게 아니고, 내부적으로는 서로 융합된 형태로 어, 연구 과제를 수행하고 있고요. 어, 세부적인 연구 내용에 대해서는 저희 연구실의 박사 과장 학생들이 어, 자세히 설명을 해드릴 겁니다. 시스티와 수행 중인 차세대 초고성능 컴퓨터를 위한 이기종 매니코 하드웨어 시스템 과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과제에서는 차세대 슈퍼컴의 국산화를 위한 옵티컬 PCB 기반 200Gbps급 호스트 채널 어댑터 카드를 설계하고 개발하였습니다. 해당 HCA 카드는 내부에 독립된 CPU 블록을 통해 대규모 입출력 지원 데이터 전송 가속을 지원합니다. 하드웨어 엔지니어링과 함께 대규모 인터커넥트 서브넷의 구성 관리 시스템 핵심 기술을 개발을 수행하였습니다. 구체적인 기술로는 첫 번째, 노드단에서의 이벤트 수집 및 가공을 위한 이벤트 수집 에이전트 개발. 두 번째, 컨제스천 완화를 위한 확률적 와이프 라우팅 기술. 세 번째, 새로운 인터커넥트 토폴로지 모델 제안. 네 번째, 데이터 전송 가속을 위한 DPDK 기반 패킷 흐름 제어 모델링. 번째, storage Hi, I'm ing Tan from NCL. Let me introduce our current works on Cyber Brain Project with lots of great colleagues in here. In this project, our goal is to build an intelligent AI system that handles the medical data. Medical data are typically in forms of this tree. Tabular sound and visual data. In this project, we mainly focus on processing both sound and visual data. First, for the sound data. When we hear the patient's breathing sound with the stethoscope, it will sound like this. <laughs> what you are seeing here is the time frequency response of the sound which is called a mouse spectrogram this allows us to get more intuitive understanding of the sound the transformed audio is then fed into our ai model and then the ai model outputs the predicted diagnosis of the patient so this model aims to assist people at home where there might be low accessibility to the local hospital by performing primary inspection of the patient beforehand we are also studying on existing doctors by analyzing the sound data via explainable ai algorithm our ultimate goal is to separate the important sound in the stethoscope data which contains the valuable information for the diagnosis For the image domain, we also aim to develop an explainable AI algorithm that might assist the doctor. With the deep AI model we develop, data are fed into the model as in the audio domain and then performs not only the diagnosis support, it also assists the doctor by creating a visual explainable map that highlights the important region when asked why. Furthermore, we are also working on merging the tabular EMR analysis alongside with the image or sound processing to further enhance the assist capability of our work. 안녕하세요. 저는 NCL의 박사과정 이경채입니다. 어, 저는 저희 연구실에서 현재 진행 중인 IITP 과제의 5G 기반 VRAR 인터랙션 과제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최근 페이스북이 회사명을 메타로 바꿀 정도로 글로벌하게 이제 메타버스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로블록스, 세컨드 라이프 등 기존 게이밍 플랫폼들 위해서 가상 캐릭터로 활동하는 여러 메타버스 콘텐츠들이 이제 현재 열심히 개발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희는 이러한 기술 현황에 맞춰서 사용자에게 좀더 나은 AR 경험을 제공할 수 있는 연구를 진행 중에 있는데요. 가장 먼저 다룰 핵심 기술은 카메라로 찍혀지는 현실 기반에서 어, 생성된 가상 물체와 인터랙션 하게 되는 AR 기술입니다. 카메라 영상으로부터 손 혹은 물체의 위치를 빠르게 계산하는 게 이때 AR 인터랙션 품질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현재 가속 기술을 연구하고 있고요. 또 다른 핵심 기술로 모바일 프로세서에서 고사용 프로그램을 실행하기 버거울 경우에 5G 기술이 접목된 5G 엣지 서버의 데이터를 오프로딩하고 서버에서 처리를 하고 다시 이제 클라이언트가 결과값을 반영하게 되는 5G 기반의 엣지 클라이언트 인터랙션에 대한 연구 진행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옆에 보시는 것과 같이 서버 오프로딩 및 가속 기술을 접목및 개발하는 과제로 저희가 이제 열심히 수행 중에 있는 상황이고요. 마지막으로 보실 것은 어 저희가 저희 연구실에서 이제 당해 연도에 전달한 데모 영상인데요. 보신 것과 같이 핸드포즈 에스티메이션과 그 다음에 옵티컬 플로우 캐큘레이션을 통해서, 어, 영상 프레임을 분석을 하게 되고, 이때 이것을, 이 정보를 기반으로 엣지 서버 오프로딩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어, 엣지 서버로 오프로딩을 했을 때, 저희가 고속으로, 어, 처리할 수 있는 거를, 데모를, 어, 성공적으로 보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오픈데이터 허브 상호 운용 시스템 연구팀을 이끌고 있는 양은주입니다. 저희가 수행하고 있는 연구를 짧게 소개해드리면요. 어, 인공지능의 시대는 데이터의 시대라고 할수 있습니다. 어, 딥러닝 모델 기반의 서비스들을 구축하는데 가장 큰 바틀렛 중 하나는 데이터셋이니까요. 그래서 저희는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정부기관, 병원, 기업들이 자유롭게 데이터를 탐색하고 공유할 수 있는 분산 오픈데이터 허브를 구축하고자 합니다. 오픈데이터 허브는 같은 도메인 혹은 카테고리에 속하는 관심사가 유사한 데이터 허브들 간의 데이터 공유를 지원합니다. 이를 위해서 저희는 데이터를 분류하는 표준 도메인과 카테고리를 정리하고, 같은 도메인 혹은 카테고리에 속하는 데이터 허브들이 공유하는 오버레이 네트워크를 제공합니다. 그러면 실제 데이터 허브에서는 데이터에 대한 정보를 공유하기 위해서 가지고 있는 각 데이터셋의 메타데이터로부터 카탈로그를 만들고 이 카탈로그들을 교환하게 됩니다. 그리고 새로운 데이터셋이 생성될 때마다 해당 내용에 대응되는 증분 카탈로그 데이터를 전송합니다. 그러면 해당 데이터에 관심이 있는 데이터 허브가 데이터 전송을 요청하면 해당 기관은 거래 규약에 의거해서 해당 데이터를 팔거나 공유하게 되죠. 본 프로젝트에서 저희는 이러한 일련의 과정에 필요한 기능들, 분산 데이터 허브 탐색이나 실시간 데이터 동기화와 같은 분산 컴퓨팅 이슈를 다루고 이를 지원하는 미들웨어 플랫폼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현재 약 10개의 연구기관 및 정부부처가 함께 최종적으로 오픈소스 데이터 허브 플랫폼 개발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어, 최종적으로 AI 시대에 필요한 데이터를 자유롭게 유통할 수 있는 오픈 분산 플랫폼 기술을 개발하는 것을 목표로 함께 연구하고 있습니다. 저희 연구실에서는 국방과학연구소에서 공모한 제1회 미래도전 기술 개발 사업에 참여하여 인공위성 이미지 분석과 관련된 모델 및 시스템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간략한 연구과제 개요로서 기존 위성 영상 분석 운용 형상에서는 전문 판독관이 직접 판독함에 따라 조사 범위가 커질수록 전수조사의 어려움, 실시간 이벤트 추적의 현실성 부족 및 전문가 경험에 의존적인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극복하기 위하여 저희 연구팀에서는 설명 가능한 AI 기반의 판독 모델을 개발하여 수집되는 위성 데이터에 대한 전수조사가 가능하게 하며 동시에 판독관에게 상호작용 가능한 형태의 판독 해석, 원인 분석 결과를 제공하여 분석 신뢰도를 향상시키고자 하며 이러한 복잡한 근거 제시 모델의 계산 복잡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가속처리 시스템을 개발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저희 연구실에서는 위성 지상 협업 컴퓨팅 구조를 설계 및 개발하여 주요 요소 기술로서 XAI 기반 선별적 데이터 처리를 위한 온보드 가속 처리 시스템 기술과 XAI 해석 모델로서 저해상도 위성 영상 판독의 모호성 해결을 위한 커젤 익스플레이너빌리티 모델을 연구 개발하고 있습니다. 우선 XAI 분석 응용에 대한 가속 처리 기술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반적인 위성 시스템 환경에서는 저전력 운용 요구사항으로 인하여 XAI 영상 처리에 이용할 수 있는 컴퓨팅 자원 제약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하여 저희 연구실에서는 데이터 정제 모델의 레이어 단위 연산 특성을 고려한 타겟 하드웨어 자원에 최적화된 모델 압축 기술을 개발하고 이를 온보드 런타임 가속 리컴퓨규러블 엔진과 연동되는 형태의 시스템을 개발하여 위성 이미지 분석 모델을 실장하기 위한 메모리 점유량을 5.5배 수준으로 감축함과 동시에 연산 처리를 약 4배 가속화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저해상도 객체 판독 모성 해결을 위한 커저 익스플레네이션 모델 개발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위성에서 촬영되는 이미지의 경우 촬영 당시 구름 등에 의하여 탐지하고자 하는 객체들이 가려지는 경우가 빈번하며 매우 작은 객체의 경우 낮은 해상도로 인하여 검출이 어려운 경우가 많은 문제가 발생합니다. 또한 그림에 보이는 예시와 같이 각종 객체별 추정 확률 분포에 대해 탐지된 객체를 특정화하기 어려운 모호성의 문제가 발생합니다. 이러한 문제들을 극복하기 위해 저희 연구실에서는 객체 탐지 모호성 판별 기준에 대한 통계적 모델링을 통해 모호성 발생 데이터를 선별하고 해당 데이터에 대하여 어, 객체를 구성하는 세부 속성 단위 상관관계 분석과 객체의 시공간 궤도 분석을 복합적으로 적용하여 객체 탐지 초롱 결과를 보정하는 기술을 개발하였으며, 실위성 데이터셋에 대한 평가 시약 3.4%의 객체 탐지 성능 향상을 확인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과제 연구개발 내용에 대한 간략한 데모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앞서 설명한 XAI 기반 위성 이미지 분석 응용에 대하여 개발한 모델 압축 기술을 통해 위성 온보드 시스템이 제약적인 하드웨어에 실장 가능한 수준으로 연산을 재구성하며 런타임 가속 리컴피그레이션 엔진을 연동하여 실행 시 기존 상용 시스템 사용에 대비 약 4배 가속 처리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